안녕하세요. 다정한 임소장입니다. 같은 평수인데 업체마다 인테리어 견적이 왜 이렇게 차이가 나나요? 제가 인테리어 상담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6천만 원대 공사와 1억이 넘는 인테리어 공사의 차이가 어디서부터 생기는지 알려드릴게요. 저희 다정한이 실제 시공했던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우리 집엔 어떤 공사가 필요한지, 합리적인 예산은 얼마인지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앞으로 인테리어 견적이나 비용을 비교하실 때 더 이상 헷갈릴 일은 없으실 겁니다. 견적 차이는 결국 이 세 가지 요소 때문에 생깁니다. 첫 번째는 기초공사를 해야 하는지 안 해도 되는지, 두 번째는 확장이나 벽 철거 같은 구조 변경이 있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마감재를 선택하느냐예요. 업체마다 비용이 1,000만 원 이상 차이가 난다면 이 공사가 빠졌을 가능성이 높아요. 바로 기초공사인데요. 먼저 인테리어에서 말하는 기초공사는 집 본연의 기능적인 역할을 이야기해요. 보통 20년 전후의 구축 아파트들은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덥고 빗물이 샌다거나 아랫집 또는 우리 집에 누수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잖아요. 사람도 나이 들면 아프고 병드는 것처럼 우리 집에서 보이지 않는 수도 배관, 전기 배선 등도 세월이 지나면서 자재의 내구연한도 다 되었기 때문에 인테리어를 할 때는 반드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단열재의 경우는 요즘 나오는 PF보드나 압출법 보온판처럼 자재의 성능 차이도 월등하다 보니까 구축 아파트도 단열을 새로 하게 되면 단열 성능이 신축 아파트처럼 올라가게 됩니다.
기초공사에서 비용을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뭐예요?
가장 큰 비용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샤시예요. 주택에서 외기와 접합면 중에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샤시를 교체하고 교체하지 않고 비용 차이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창의 사이즈와 개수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이상도 차이가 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난방 설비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을 했지만 바닥 난방 배관이 엑셀 배관이 아닌 PPC나 동배관으로 되어 있다면 인테리어를 할 때 난방 배관도 교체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수천만 원 들여서 내부 인테리어를 다시 하고 바닥 배관에서 누수가 생긴다면 인테리어 이전으로 되돌려서 배관을 교체할 수도 없고, 난방 배관에서 한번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다른 데서도 누수가 생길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때마다 수백만 원씩 비용을 지불하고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닥 전체 난방 배관을 다시 하는데 최소 1,000만 원 이상이 들고 공사 기간도 최소 2주 이상은 늘어나기 때문에 샤시 다음으로 큰 비용이 소요되는 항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단열입니다. 샤시 면적을 제외한 외벽과 맞닿은 벽면과 천장은 단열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유는 단열재가 샤시의 기능을 극대화하고 열 손실을 최소화해주기 때문인데요. 특히 우리 집이 가장 끝에 있는 집이라면 단열 면적은 더 넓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단열에 소요되는 자재와 인건비도 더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이 비용을 아끼려고 몇만 원 안 하는 단열재를 아끼게 되면 나중에 살면서 붙박이장 안쪽과 벽지에 곰팡이가 번지게 되므로 단열에는 무조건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천장입니다. 천장도 샤시와 바닥과 마찬가지로 실내에서 가장 넓은 면적 중에 하나죠. 노후 아파트는 목상이라고 하는 천장의 뼈대가 삭아서 주저앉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는 천장도 전부 철거를 하고 새로 시공을 하는 게 좋습니다. 천장을 재시공하는 비용도 평수에 따라 다르지만 최소 300만원 이상은 들어가기 때문에 큰 비용을 차지하게 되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습식 공간에 대한 방수입니다. 욕실이 보통 2개, 베란다, 세탁 공간 타일을 전부 철거하고 방수를 하는 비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저희 다정한의 경우 3회 방수를 하고 있어서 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80에서 150만원까지도 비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위 5가지의 기초공사, 샤시, 난방설비, 단열, 천장, 방수를 모두 하지 않았다고 가정을 한다면 최소 3천만원 이상의 차이가 날 수 있고요. 만약 1,000만원대 이상의 견적 차이가 발생을 한다면 이 공정에서 무언가 하나가 빠졌을 가능성이 있으니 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초공사 다음으로 인테리어 비용을 많이 차지하는 것이 구조 변경입니다. 서비스 면적인 발코니를 확장한다던가 비내력벽을 철거하고 레이아웃을 새로 설정하는 등 건축 당시의 평면도를 내가 원하는 구조로 변경하는 것을 구조 변경이라고 합니다. 구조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은 공정들이 추가가 되는데요. 먼저 철거, 설비, 전기 같은 선행 공정과 벽체를 만들고 마감재를 붙이기 위한 목공, 금속, 마감 공정까지 이 모두가 유기체처럼 연결되어 있어서 각 공정마다 자재비, 인건비가 추가로 들어가게 되죠. 쉽게 세입자를 주기 위해서 도배장판만 바꾼다고 하잖아요. 껍데기만 바꾸는 것과 뼈대부터 새로 만드는 차이에서 비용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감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고객님들은 마감재만 보고 견적을 비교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마 익숙하실 텐데요. 그런데 마감재는 단지 자재 비용뿐만 아니라 선행돼야 하는 공정과 인건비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 이해가 없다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비용이 상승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마감재 비용은 비슷비슷한데 시공 비용에서 막 확 차이가 나는 게 있나요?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몰딩과 걸레받이 시공을 예로 들어 볼게요. 일반 몰딩과 마이너스 몰딩의 자재비는 차이가 크게 없어요. 그런데 일반 몰딩의 경우는 20평대는 목수 한 명이 하루만 해도 시공이 가능하지만 마이너스 몰딩을 시공하기 위해서는 천장 전체 면적을 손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인건비와 부자재의 비용이 크게 상승을 해요.
또 무걸레 바지를 하기 위해서는 그냥 걸레바지만 떼어내면 되는 게 아니라 벽체 전체를 목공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수십 배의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기에는 간단하지만 방문 도어의 형식을 바꾸면 비용 차이가 또 많이 납니다. 일반적으로 9mm 문선에 비해서 히든 도어나 스텝 도어도 비용 차이가 많이 나는데, 도어의 가격보다 스텝 도어나 히든 도어를 시공하기 위한 철거, 목공의 품이 더 많이 들고 3D 경첩이나 매립 도어 클로저 같은 하드웨어도 부가적으로 더 비싸기 때문에 일반 도어보다 2배 이상 견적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도어에 어울리는 손잡이도 고급스러운 걸로 고르다 보면 그만큼 비용이 추가되겠죠.
가성비로 공사하고 싶은데 좀 추천해 주실 만한 마감재들이 좀 있으세요?
요즘 유튜브 영상이나 SNS에서 보이는 마감재들을 무조건 따라가지 않아도 충분히 분위기 있고 감각적인 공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벽지하면 지금은 디아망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LX 베스티나 신한벽지, 개나리 벽지에서 일반 실크 벽지도 충분히 깔끔하고 예쁜 벽지가 많습니다. 이건 조금 있다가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또 바닥재의 경우 요즘 워낙 강마루들이 잘 나오기 때문에 타일형 강마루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동화마루, 불고다, 구정마루 정도에서 10만원대 초반 제품을 추천드리고요. 우드형 강마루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노바마루, 호근 에디션 같은 제품을 사용하시면 따뜻하고 아늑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좁은 집의 경우에는 바닥재의 크기가 너무 큰 제품보다 적당한 비율의 사이즈를 적용을 하고, 반대로 평형수가 넓은 집의 경우에는 대형 사이즈의 제품은 당연히 잘 어울리겠죠. 화장실은 600에 600보다는 그 이상의 대형 타일을 쓰는 것을 추천합니다.
공사 내용에 따라서 비용이 달라진다는 건 이제 알겠는데, 그런데 실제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는 좀 체감하기가 어려운 게 좀 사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국민평형 30평대 아파트를 기준으로 6천만원대 기본공사와 1억대 디자인공사가 어떻게 다른지 실제 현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기본공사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현장은 준공연도 10년 정도 된 30평대 two bay 기본공사 레이아웃이에요. 기초공사에 해당하는 부분은 화장실 바닥만 철거를 하고 방수한 것 말고는 없었던 현장입니다. 샤시 또한 재사용을 하고 필름으로 리폼만 진행을 했어요. 레이아웃도 보면 벽체를 이동하거나 설비를 변경하거나 하는 구조 변경 없이 기존 구조를 최대한 활용하면서 설계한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기초공사와 구조 변경에서 사용되는 비용을 절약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구 포함해서 6천만 원대로 진행 가능했던 현장입니다. 기존의 현관은 중문과 신발장, 타일 교체와 조명 교체로 이렇게 바뀌었고요. 대신 타일도 가격대가 비싸지 않은 600에 600 사이즈 타일을 사용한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거실도 디자인 요소를 최대한 배제를 하고 깔끔한 톤으로 정리만 해주는 정도로 진행을 했어요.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LX 베스티의 일반 실크 벽지인데 이렇게만 해도 훨씬 깔끔한 느낌이 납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도 라인이 맞지 않던 우물천장과 촌스러운 거실 아트 월, 전체 도어 교체 정도로 목공을 최소화해서 비용을 절감했습니다. 전체 실크 벽지, 바닥 마루, 샤시 필름 리폼 등 마감재 위주로만 교체를 해줬어요. 그리고 주방도 한번 볼게요. 주방도 설비 이동 없이 조리대의 위치를 바꾸고 가구 구성을 변경했습니다. 사용하시는 가전과 동선을 고려해서 큰 레이아웃 변경 없이 가구 배치와 컬러 정리만으로도 이렇게 말끔하게 인테리어가 가능해요. 안방 또한 침대 헤드를 만들고 기존의 낡은 느낌을 덜어내는 것에 집중을 해서 이렇게 바꿔드렸습니다. 공용 욕실과 부부 욕실도 10년이 넘어서 올드하다 보니까 타일과 위생기물들을 새로 바꿔줬습니다. 어떤가요? 기초공사와 구조 변경 최소화만으로도 예산이 많이 절약되는 게 보이시나요? 다음으로는 기초공사, 구조 변경, 디자인 디테일이 전부 포함된 30평대 현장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현장의 경우에는 정말 골조만 남겨두고 전부 철거한 후에 샤시, 단열, 설비, 방수 안 건드린 게 없을 정도로 많은 것들이 진행된 현장인데요. 현관도 구조 변경해서 출입 동선과 가구의 수납량을 훨씬 많이 늘렸고, 거실도 확장을 해서 공간을 넓히고, 거실 TV wall 또한 세라믹 소재와 디자인 요소를 넣어서 훨씬 더 고급스럽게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기본 공사와 다른 점은 천장과 바닥에 몰딩이 없는 것도 알 수가 있는데요. 천장은 마이너스 몰딩과 바닥은 무몰딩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인테리어 할 때 눈에 거슬리는 선을 없애는 것이 비용적인 부분에선 큰 차이가 있거든요. 마이너스와 무몰딩을 하기 위해서는 전체 벽체와 천장을 목공으로 새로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바닥 걸레받이가 없는 디자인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벽체가 전부 필름으로 시공이 돼야 합니다. 주방도 보시면 기존의 일자형 주방을 벗어나서 구조 변경을 통해 주방을 후면으로 이동을 하고 없었던 다이닝 공간과 식탁을 제작해서 완전 다른 구조로 바꿔드렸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주방을 후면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급수, 배수, 난방 분배기 등 주방에 있던 설비도 함께 이동을 해줘야 되다 보니 비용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laundry room을 방 안으로 옮기는 것도 비용 차이가 많이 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laundry room을 만들기 위해서는 급수, 배수, 전기는 기본적으로 변경이 돼야 되고, 이 현장은 방수터까지 만드는 설비가 진행되었습니다. 오래된 욕실도 전부 철거하고 설비와 방수도 새로 하고 타일의 사이즈가 600에 1200의 대형 사이즈로 시공된 것도 비용이 높아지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했더니 집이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게 되었죠. 이 집은 30년 넘은 구축이었기 때문에 살릴 수 있는 게 거의 없었어요. 때문에 전체 공사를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디자인적인 요소를 넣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20년 이상 구축 아파트의 경우에는 디자인 공사를 같이 진행하시면 신축보다 더 나은 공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같은 평형이라도 인테리어 견적이 다른 이유, 이제 감이 좀 오시나요? 만약 제가 구축 아파트 인테리어를 앞두고 예산이 한정되어 있는 상황이라면 디자인과 레이아웃을 포기하더라도 기초공사에 투자할 것 같아요. 샤시, 단열, 설비 같은 기본이 잘 되어 있어야지만 예쁘게 꾸민 공간도 오래 갑니다. 오늘 영상이 우리 집에 어떤 공사가 필요한지 조금 더 명확하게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정한 임소장이었습니다.